아, 연타석입니다. 연타석. 또 잡으셨어요. 아, 이번엔 큰데요? 와, 엄청 크네요. 엄청 커. 야, 축하드립니다. 이야.
오늘 출조할 곳은 인천 강화도입니다. 요 근래 제가 충남권을 좀 출조를 많이 했는데요. 이제 5월달이 다 다가오고 있죠. 이제 날 더우니까 이제 입주방으로 도망가야 됩니다. 지금 강화권을 좀 들어가고 있는데요. 좀 기대가 되네요. 오랜만에 들어가서 그런지 어떤 붕어가 기다릴지 일단 강화도 붕어 만나보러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붕어 구경해야 되는데 <laughs> 일단 가보겠습니다.
오프닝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우리 이프로고무님 한 건 하셨습니다. 이야, 뒤에 파라솔이에요. 파라솔. 파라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제가 넘어갈게요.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아니, 오프닝도 안 했는데. <laughs> 잠깐만. 자, 그대로 계세요. 그대로 계세요. 그대로 계세요. 이야, 역시 이프로 고무님. 이야, 월척이다! 와!
9시.
9치네. 아, 그래도.
9시, 9시.
야, 이쁘네요.
찌를 올리지 않고 옆으로 끌고 갔어요.
예. 조짐이 보입니다. <laughs> 고모님, 축하드려요.
응?
<laughs> 안녕하세요, 시리입니다. 오늘 출조한 곳은요, 강화 외포리 수로 최상류권이고요. 오늘 좀 행사가 있어서 오늘은 길게 낚시 안 하고 지금 짠 낚시로 잠깐만 낚시를 진행할 거고요. 그래서 <laughs> 붕어 얼굴 구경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여기 고모님들이 좀 출조해 갖고 일단은 저도 와서 좀 대편성을 좀 해보았습니다. 오프닝 하기도 전에 옆에 그 2% 고모님이 9치급 붕어를, 이쁜 붕어를 벌써 한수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기대감이 좀 되고요. 일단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세대를 편성을 했고요. 보시면 그 줄풀 올라오는 그 부분에다가 여기 이렇게 2.3칸 하나, 2.7칸 하나, 저 앞에다가 3.1칸 이런 식으로 이제 포진을 해놨어요. 3.1칸, 2.7칸, 2.3칸 이렇게 세대 낚시를 편성을 하고 수심은 한 50에서 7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나쁘진 않은데 주변에 쓰레기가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왼쪽은 2% 고모님 자리. 오프닝 하기 전에 방금 전에 9치 붕어 한 수 올라왔고요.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줄풀이 좀 잘 올라와 있어요. 줄풀이 잘 올라온 자리고요. 일단 여기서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뭐 오늘 미끼는 뭐 글루텐이랑 지렁이랑 병행해서 낚시 진행하겠습니다.
와, 연타석입니다. 연타석. 또 잡으셨어요. 아, 이번엔 큰데요? 이번에 월척 같은데요? 야, 뭐 연타석으로 막 잡아내고 계십니다. 이야, 그 월척이네, 월척.
32는 되겠다. 32, 3원.
이야,
와, 엄청 큽니다. 엄청 커. 야, 축하드립니다. 이야. 아, 시작하자마자 옆에서 이프로 고모님 대박 치십니다, 지금. 야,
일단 들어가고.
야, 정말
들어가, 들어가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지금 계속 대박 치고 있는데요. 야, 이제 오프닝 그만하고 저도 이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. 미라클 고모님도 한 건 환수하셨습니다. 이야, 사이즈 한번 보여주세요.
아홉치, 아홉치, 아홉치.
이야, 뭐 여기 올라오면 9시 월척이네요. 이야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왼쪽에서 미라클 고모님이랑 이프로 고모님이 연타석으로 계속 잡아내고 계시네요. <laughs> 오, 걸었어. 아이, 잔챙인가 보다. 씨. 야. 아이. 오. 오, 크다. 야, 씨. <laughs> 야. 이쁜 거 제대로 환수했습니다. 이쁜 거. 야, 사이즈 월척 돼 보이는데 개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1은 되겠다. 31은 넘어가겠다.
아, 사이즈 이쁜 거 하나 올라왔습니다. <laughs>
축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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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
와, 이거 계측해봐야 되겠는데, 이거?
계측자 없어?
아무것도 안 해놨어요, 지금.
아유,
와.
넌 준비가 안 돼.
아니, 저도 이거 아무 기대도 안 했어요, 지금. 야. 그늘이 지는데요?
멀리서 찍어.
사이즈 30.5 나옵니다. 30.5. 아, 월척 한수했습니다. <laughs> 아까 2% 고모님이 잡은 32.5입니다. 야, 고기 진짜 이쁩니다.
빵 좋다.
야, <laughs> 이런 수류에서 올라오면 9치 월척입니다. 야, 엄청나네요. <laughs> 고모님, 제 영상 다 뽑았습니다. 이제 철수합니다. <laughs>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분량 나왔어요. <laughs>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고요. 점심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우측이 하류로 내려가는 방향이고요. 이 좌측이 여기가 지금 최상류권이라 보시면 돼요. 최상류권이고요. 제 포인트는 여기고요. 제 옆자리는 이프로 고모님 자리. 그리고 그 다음은 미라클 고모님. 미라클 고모님도 첫 수에 월척하셨고, 이프로 고모님은 두 수 하셨는데 처음에는 9치, 두 번째는 32. 그리고 그 다음 자리는 LED님 자리인데요. <laughs> 밑으로 내려가기 싫다고 <laughs> 이 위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아, 뭐 어떻게 고기를 건지면 어떻게 <laughs> 건지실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위에다가 낚시 자리를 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쪽 밴드 조사님도 저희 자리인데요. 일단 신규 회원님이시거든요. 아, 이 포인트도 엄청 좋아요. 포인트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디 베이스캠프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상철 굽고 계시네요. <laughs> 점심 먹고 낚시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오후 2시쯤 됐고요. 오전 한 10시쯤에 들어와서 짬낙으로, 원래는 오늘 행사가 있어서 행사장으로 가야 되는데 고모님들이 여기서 낚시하고 있다고 해서 <laughs> 일단 들렀어요. 들렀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짬낙으로 낚시 진행했습니다. 근데 대편성하고 오프닝을 하려고 했는데 저 좌측에 <laughs> 이프로 고모님이 29, 32 연속으로 걸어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좀 그러면 또 의욕이 생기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 그 옆쪽에서 미라클 고모님이 또 월척 한수 하시고, 그래서 좀 저도 좀 긴장을 하고 조금 집중해서 낚시를 했는데 월척 한수 했습니다. 짬낙으로 바로바로 이렇게 뭐 월척 32, 월척 29, 조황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행사장 가지 말고 여기서 낚시하고 싶은데 오늘 행사가 있으니까 행사장으로 가볼 거고요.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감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철수를 하지만 고모님들은 계속 낚시 진행을 할 거거든요. 뭐 내일 행사 끝나고 잠깐 들을 건데 뭐 조황이 어떻게 될진 내일 뭐 보면 다시 볼 거고요. 오늘은 여기서 즐거운 마음으로 철수하겠습니다. 마감 <laughs> 여기서 찍고 있는데 저기 미라클 고모님 또 한수하셨습니다. 미라클 고모님 고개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9시에요? 이야, <laughs> 조황 엄청 좋은데요?
와, 마감 멘트 하고 있는데도 고기가 올라오네요. <laughs> 아, 행사장 가기 싫다. 이프로 고무님이 잡은 겁니다. 와, 35 포함 월척 내수에 8치급 한수 5수 했습니다. 와, 이게 뭐 하루 수로낚시에서 어마무시하게 잡으셨습니다. 참고로 미라클 고무님은 고기가 다 도망갔습니다. 아이고, 난리 난리 난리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